Good morning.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다.
왕이 될 것 같지 않은데 웃으면서 노래.
조식. 쌀국수는 국물이 맛있어요. Thank you.
그냥 지영이 맛있게 하네.
니야, 니야, 아. 이. 어우. 와. 호러니. 야. 빵.
야, 대박.
Yummy.
뜨거운데?
음. 음. 오. Evening drink를 이용하기 위해서 굉장히 빨리 나왔습니다. 5시 반인데 지금 5시인데 저희가 1바입니다. 1바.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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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的名字是后面，这的后是是吧？成功，后呀，谁呀？功夫后耶，哦吼吼。저는 코로 먼저 먹어야 됩니다. 오, 조식보다 먹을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Hi. <laughs> 와, 세계 3대 노을을 보면서 이 먹는 피자.
엄청 눈부신. 와, 진짜 절정이다. 대박. <laughs> 아우, 진짜 예쁘다.
미국에서 오더 하나 받으면 대박 난다고 샀대. 근데
Tequila, Long Island, and Mai Tai.
GOAT 떡국 코리아. Good morning. 러닝을 뛰러 나왔습니다. 와, 이것이 구청사라고 합니다. 조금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져 있다는데 엄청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오랑우탄이다.
저걸 동영상을 왜 찍어?
하나, 둘, 셋.
아.
손을 쫙 펴. 두 개. 오케이. 여기 봐봐.
찍혀?
진짜 진짜 조금 좀 그래 보여.
오케이.
둘, 셋, 넷. 원숭이랑
와, 날씨가 좋아서 핑크 모스크인데요. 두에 두에 두에. 핑크 모스크는 대학교 안에 있는 건데 안엔 들어가지 않고 그냥 사진만 이렇게 밖에서 찍습니다. 오, 정말 pinky pinky해요. 여기 앞에서 또 음료수를 파네요. 망고 음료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스터 맹고. 코코넛. 이것도 맛있는데?
그래?
옷을 또 이렇게 입고 들어가야 돼요. 하하하하. 왕자님 같다. <laughs> 아, 예쁘긴 예쁘네요, 블루 모스크가. 어, 진짜 현지인들 같아.
깜빡깜빡.
까만. 와우. 블루모스크. 와, 진짜 덥다 더워. 신발은 벗고 들어가야 되나봐요.
귀여워라.
Number 3 못 들어가요?
아,
저기 무슬림 기도 하는 사람은 들어가 안 돼요. 여기 가지 마. Red line 가지.
네.
Only outside the
마냥 덥진 않아 진짜.
그니까.
여기서 좀 되겠다.
좋다.
여기가 수리아 사바 백화점입니다. 유이 딩섬 집인데 새우탕수가 나왔습니다. 새우탕. 아, 맛있다. 딤섬마. 와.
찍어 먹는 거야.
아하. Good. 딤섬 마. 아. 팽팽 몰려. 예. 샤오롱바. 아, 뜨거라. 완전 완자. 진짜 고소하네요. 백화점이 큰데 볼 게 별로 없어요. 30분 정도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반딧불이 보러. 배를 타고 이동합니다. 여기가 맹그로브 숲이래요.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공기 맹그로브 숲에 와봤다. 와우. 오, 미쳤다.
요게 뭐냐면 맹글로브 새끼예요. 새끼.
아.
네.
오.
자, 얘가 뭐니 맹글로브 새끼야. 그러니까 요렇게 새끼를 요렇게 길러요. 나무에서 요렇게 기르다가 어느 정도 크기가 되면 탁 떨어뜨려요. 그래서 밑에 탁 꽂히면은 얘네가 살아나는 거고, 얘네가 안 꽂히면 뿌리에서부터 쭉 정화를 시킨 다음에 98%는 정화를 하고요. 나머지 2% 필요 없는
와, 자연 하나는 죽여주네요.
예전에
아!
2003년인가에
어우, 이뻐. 색감 있네요. 이거 필리핀 사람들이 사는 곳이래요.
좀 땅에 사네. 저 땅이잖아. 육지에서 사네요. 여기 땅이고 여기 뭐 물이 차면은 애기들 엄청 많아요, 진짜 여기. 애기 진짜 많아요. 지금 다 안 나온 거야. 반딧불 보러. 그 사람들은 안 와.
웅튜브 구독! 아, 좋아, 좋아. <laughs> 귀여워라. 오, 크다. 와, 어쩜 이러니.
유튜브 형님들 잘 보고 계십니까?
선셋 진짜 보겠다. 아이고.
대박. 선셋! 대박. 물도 너무 예쁘다.
어머니, 던지지 말고 콕 떨어뜨려야 돼.
다음에 도전!
그냥 손 놓는 건가 봐.
철웅이 잘 되라고 하는 거야 할머니가.
우와!
대박.
그 영상으로 남겨놔라.
네.
내년에 오셔야 되니까.
우와, 웅튜브 대단하십니다.
저기 하늘도 너무 예쁘다. 아니, 빠지면 대참사인데 이거. 아, 대박이야. 저기 하늘 너무 잘 보여.
너무 좋지. 즐겨봐, 즐겨봐.
높은데, 높은데?
이거 어떻게 멈춰, 어떻게?
그냥 빠져.
이제 저녁밥을 먹을 겁니다. 오늘 메인인 제육볶음이 없어요.
합격을 축하하면서 키나발루 마지막 밤을 위하여.
야야. 아, 고기가 대박이다. 응?
언니들하고.
반딧불이 보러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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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발 조심하세요.
이야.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감성이다, 감성. 난 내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리마리.
박수 치세요, 박수.
우와.
어떻게 잡아? 와. 와.
엄청 많다.
진짜 많다.
온다, 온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뭘 잡어?
뭘 잡아?
와야 잡지.
빠져서라도 잡아봐.
잡았다.
와, 대박.
다 같이 뭐라고요?
또 잡았다.
와, 대박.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와, 엄청 많다.
빨리 빨리 소원 줘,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아, 야, 대박.
와.
대박. 대박.
대박. Beautiful life. 와, 반딧불이 대박이다.
너 손에 안 날아가냐고 붙어서.
천년 먹은 반딧불입니다. 더 크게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레이야. 우와.
하나, 둘, 셋.
레이야. 우와.
야, 이거
자, 이 친구의 full name은
아, 온다. 야, 온다. 진짜 오는 거지 이거.
어. 와. 말레이시아 KK 항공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
Insert the link into the buckle and tighten the strap low and tight.